지금 성장주의 핵심은 성장주가 금리 때문에 미래가치를 할인받는 그 아주 부정적인 요인이 없어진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네이버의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될 것 같고요. 네, 안녕하세요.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의 김지훈입니다. 네, 네이버 재밌게 듣고 계신, 재밌게 듣고 계신가요? 금리 상승은 결국 미래 이익률을, 할인율을 떨어뜨려서, 상승이 아니죠. 네, 요거 오타입니다. 하락시켜서 미래 할인율을 계속, 아, 그쵸. 상승 맞습니다. 금리를 상승하면 미래에 대한 할인율을 계속 올리기 때문에, 더 많이 할인시키기 때문에 성장주에 대한 치명타, 타격을 입는 거고요. 자, 이제 그 네이버 같은 경우는 삼 분기의 실적이 잘 나왔어요. 컨센서스 부합하는 실적 나왔는데요. 삼 분기 실적 그 컨센 부합하는 종목만 추려도 굉장히 많이 압축되더라고요. 매출이 이조 사천사백오십삼억에 전년 대비 십구 퍼센트 증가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 십오 점 이 퍼센트 증가하면서 삼천팔백이억으로 컨센을 부합했습니다. 골고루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커머스 쪽에서 브랜드 스토어랑 여행 쪽 비중이 확대되면서 커머스가 십오 퍼센트 넘는 성장을 보였고요. 핀테크는 오프라인 결제액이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는데, 특히 오프라인 쪽 관련돼서 이 삼성 그 삼성 쪽 오프라인 그 매출이, 아, 삼성 쪽 오프라인 관련된 결제액이 굉장히 증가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콘텐츠 쪽에는 이 스노우 에이아이 필터가 흥행을 하면서 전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성장했고요. 플레이스 과금, 예, 플레이스, 네이버 플레이스 있잖아요. 그거에 광고주가 십삼만 명이 증가를 했습니다. 전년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광고 성수기 때 마진율이 대략 십오 점 오 퍼센트인데 삼 분기 마진이 성-, 광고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성수기 마진이 나왔습니다. 십오 점 오 퍼센트로 기록했습니다. 결국은 기업용 에이아이 솔루션 서비스 비투비와 비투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데, 하이퍼클로바 X, 네이버의 생성형 에이아이 하이퍼클로바 X가 본격적으로 이십사 년에는 비투비로 수익성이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전자상거래 시장 상황이 그렇게 전자상거래도 녹록치 않은 상황입니다. 왜냐면 워낙 그 단기간에 좀 가파르게 성장한 부분도 있고, 전자상거래도 경기 침체나 여러 가지 그 매크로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성장성 강한 분야에 집중하는 전략을 하자. 그래서 쇼핑 거래 중에 예약하는 컨텐츠, 그리고 브랜드 스토어 쪽에서 강한 그 수수료 성장을 바탕으로 수수료를 또 올렸죠. 그래서 이쪽 브랜드 스토어랑 그 예약 서비스 쪽에서 매출 성장이 대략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브랜드 스토어 쪽에 어, 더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이버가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죠. 각종, 음, 중소기업이나 중소 브랜드 회사들의 어떻게 보면, 어, 그 먹여 살리는 가장 중요한 이동 통로 역할을 네이버가 하고 있다.
네이버의 역사적 valuation은 대략적으로 삼십 배 이상을 받고 있지만 현재는 이십이 점 칠 배, 굉장히 valuation이 최근에 주가 올라, 올라왔어도 대략 이십삼 배 중후반이니까 어, 매력적인 valuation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내 이커머스의 전체 성장률을 훨씬 뛰어넘는 commerce 거래액 기준으로는 분기 십이조의 견조한 commerce 거래액을 달성을 했고요. 네이버 페이의 결제액 또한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증가하면서 십오조 이천억을 결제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삼성과 연관된 오프라인 결제액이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하면서 전체 매출에서는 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아직도 오프라인 결, 결제액이 전체 그 네이버 페이 결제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십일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얼마든지 큰 성장의 여력이 남아있다고 보고 있고, 규모로는 오프라인 결제액이 일조 칠천억을 기록했습니다. 네이버 앱을 이제 대폭 개편하면 이 콘텐츠와 쇼핑과 예약이 어, 원스톱으로 연계가 확대될 것으로 보이고요. 아까 신규로 도착 보장이 관련된 솔루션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이고요. 솔루션 패키지 쪽에 수수료율도 올렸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 네이버 이 앱이나 그 홈페이지 개편을 통해서 많은 부분이 수수료율 성장과 더불어서 매출과 이익 쪽의 topline 성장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클로바 포 애드 요거 파일럿 공개됐죠. 그래서 내년에 수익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상반기보다는 그래도 올해 하반기에 드디어 이제 십일월 달부터 광고 시장이 소폭 확대되고, 아, 소폭 회복 중에 있고요. commerce 수수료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이버도 이 클라우드 쪽에서 매출과 이익 비중이 어, 소폭이나마 늘어나고 있는데 에이아이 투자가 증가하면 당연히 네이버 관련돼서 투자 비용이 늘어나겠죠. 그런데도 이십사 년도에도 여전히 강력한 비용 통제로 이익 성장을 예상하는데, 이 각세종 아이디씨, 대형 인터넷 센터죠. 이 아이디씨 센터가 완공되면서 이 비용을 상쇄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서비스 적용이 확대되면 사용자 경험도 확대되고 사용 체류 시간도 당연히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이제 웹툰 아이피 쪽 영상화 작업, 네, 웬만한 재밌는 웹툰이나 웹소설은 전부 지금 드라마나 영화화되고 있어요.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마스크걸, 어, 비질란테, 어, 최근에 요 디즈니 플러스에서 한 요 비질란테 요 드라마 재밌습니다. 한번 보세요. 그리고 운, 운소가 아니죠. 운수 좋은 날. 네, 요 드라마도 굉장히 재밌다고 합니다. 티빙에서 지금 반영하는 운수 좋은 날. 그래서 다 웹툰과 웹소설 기반을 자금, 지금 다 컨텐츠화해서 지금 상당히 매출 성장은 일어나고 있고요. 스노우 그 에픽, 스노우 패밀리 요 에픽이란 요 스노우 관련된 이 앱 솔루션 관련돼서도 매출이 삼십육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요 밑에 거는 네이버 에이아이의 비투비 수입, 비투비 수익 관련된 기업형 솔루션을 네, 말씀드린 거고요.
예, 보시면 네, 비용단에서는 역시나 네, 개발 운영비하고 그 다음에 파트너 비용이 가장 큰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고요. 어, 마케팅은 굉장히 통제를 하고 있어서 영업이익단에서는 십오 점 이 퍼센트, 십오 점 칠 퍼센트, 어, 십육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까지 영업이익 상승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역시나 그 성장률이 큰 거는 예, 원래는 웹툰 쪽에서 굉장히 성장률이 컸었는데 지금은 이제 핀테크하고 콘텐츠, 콘텐츠 쪽에서는 웹툰, 예, 예, 그래서 핀테크하고 콘텐츠 쪽에서 성장률이 대략 이십칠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률이 나오면서 어, 전체적으로 고르게 성장하고 있다. 그리고 commerce가 되게 부진했는데 commerce도 이십사 년에 한 십 퍼센트, 이십오 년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클라우드 관련된 매출은 한 육천억 정도로 예상하고요. 클라우드 쪽에서도 워낙 올해 부진했기 때문에 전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이버의 핵심은 결국 이 생성형 에이아이 하이퍼클로바 X가 비투비 쪽으로 수익화가 되냐 마냐가 좀 초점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투자자들은 생성형 에이아이 비투비가 어, 빠르게 수익화되면 될수록 네이버의 valuation을 뭐 높이 쳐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 지금 하이퍼클로바 X의 그 코딩 전문 분야 데이터를 강화하고 있고 업그레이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화형 에이아이 클로바 X의 그 생산성 관련 피드백 중심으로 서비스를 개선하고 있고요. 생산성 향상 솔루션 커넥트 X랑 물리적으로 독립성이 보장된 뉴로 클라우드 for 하이퍼클로바 X의 레퍼런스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네이버도 시월 달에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디지털 트윈 플랫폼 구축 사업에 어, 합류를 했죠. 그래서 이 부분 관련돼서 미래형 도시 구축에 비투비라든지 비투지 분야에서 글로벌 기업 대상으로 네이버도 이 디지털 트윈 관련된 플랫폼 사업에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우디를 바탕으로 중동을 포함해 남미까지 음, 이 국가에서 생성하는 에이아이 사업자의 비투지의 어, 다양한 글로벌 국가로 남미와, 남미와 중동 쪽에 네이버가 국가 생성 에이아이 사업자로 비투지로 참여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그와 별도로 웹툰, 스노우, commerce, 그 다음에 이 비투지 사업에서 추가 성과가 특히 차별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핀테크 같은 경우는 네이버 생태계 내에서 최근에는 외부 거래를 주도하면서 이 삼성페이 오프라인 결제를 통해 커지고 있는데요. 거기다 이제 해외 현장 서비스까지 확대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네이버는 이제 국-, 네이버페이 같은 경우는 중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동남아시아 쪽 해외 국가로 확대가 되고 있고 총 열 개국 이상이 네이버페이를 쓰고 있다. 그리고 지역 유니온페이, 유니온페이 가맹점도 확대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콘텐츠 같은 경우는 재미난 게 구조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데요. 수익 구조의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웹툰 매출을 소비자가 직접 구입하는 게 유료 코인이고요. 어, 무료로 보면, 어, 광고 시청을 하는 대신에 무료로 볼 수 있는 무료 코인이 있습니다. 근데 이 무료 코인도 일정한 부, 뭐 예를 들어 일 부부터 삼 부까지 무료로 보다가 사 부 이상 되면 또 유료로 전환해서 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플랫폼 광고 수요가 계속 앞으로는 이제 바닥 찍고 turnaround 될 거기 때문에 이 부분 관련돼서도 콘텐츠에 대한 단가가 계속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스노우 같은 경우는 제페토가 방학 특수 효과를 누렸지만 스노우의 그 에이아이 필터 사진기가 굉장히 큰 폭의 인기를 끄면서 매출 증가를 이뤘고요. 스노우 같은 경우는 대부분 고정비로 수익화 상품이 앞으로 이제 나올 건데 그러면 적자가 큰 폭으로 감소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까 이 네이버의 스, 그 스노우 관련된 패밀리 앱 플랫폼 에픽, 요 에픽 관련돼서도 글로벌 누적으로 거의 약 일억, 네, 일억에 가까운 구천삼백이십만 다운로드를 했고요. 앱스토어 누적 매출이 처음으로 이제 에이아이를 이용한 비투씨 유료화 초기 모델로 이 앱스토어 에픽이 매출 구십억을 달성을 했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여전히 뭐 구글하고의 뭐 경쟁 관련된 얘기는 있지만 네, 여전히 생활, 쇼핑, 콘텐츠에서 압도적인 검색 엔진으로 주목을 받고 있고요. 이십삼 년도에 정부 예산이 크게 감소했지만 어, 에이아이 예산 쪽은 워낙 챗 지피티가 글로벌로 어, 굉장히 큰 충격을 주면서 에이아이 예산 쪽은 어, 정부 예산 줄어든 것 중에 유일하게 줄지 않은 예산 중에 하나고요. 사월 십사일 날 과기부가 발표했죠. 그래서 이십사 년도에는 올해 삼천구백억대에서 칠천삼백칠십일억까지 엄청나게 두 배 이상 확대될 전망이고요. 네이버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정부의 사스, 네, 요거 관련돼서도 또 댓글에, 어, 용어 달아주신 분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지원 사업 인프라 관련된 공급, 공급자로 참여 중이고요. 이 정부 사스 지원 사업 인프라 관련돼서도 네이버가, 네이버 클라우드가 참여 중이고요. 그래서, 어, 사스와 공공기관 클라우드 전환 자체도 자체 에이아이 기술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네이버가 유리한 입장을 차지하고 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재무구조 관련돼서 사무라이 본드도 발행했고요. 네, 사무라이 본드가 뭔지도 한번 직접 검색해서 찾아보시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자사주 소각까지 하면서 재무건전성이나 주주 친화 정책을 보이면서 카카오하고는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까지는 뭐 소폭 수익성이 훼손됐지만 투자가 확대된, 아, 수익성이 훼손되고 투자가 확대되는 이천십팔 년도의 주가와 상당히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천십팔 년만큼 수익성이, 어, 훼손되지도 않았지만 그 정도 수준, 수익성이 훼손되고 투자가 확대되는 수준의 이천십팔 년도 이상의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에이아이 모델 관련된 하이퍼클로바 X가 이십사 년에 비투비로든 비투지로든 어, 본격적인 수익성 개선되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대화형 에이아이 클로바 X하고 생성형 검색, 서-, 생성형 검색 서비스 Q를 통해서 비투씨로 에이아이 경험을 확대하고 commerce와 광고 쪽에서 소비자 편의성을 증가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 당연히, 어, 판매자와 광고주까지 이어지면서 비투비 매출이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기업의 생산성 향상 관련된 프로젝트 커넥트 X와 에이아이 개발 도구 클로바 스튜디오 또한, 어, 기업 고객이, 어, 비투비로 매출이 증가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네이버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 미국이 사이버 안보 강화에 반사 수혜를 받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는데요. 예, 거대 언어 모델이라고 하죠. 이 엘엠엠, 네, 엘엠엠도 한번 관련돼서 네, 거대 언어 모델이 어떤 의미를 뜻하는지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거대 언어 모델 관련된 개발국이 미국, 영국, 이스라엘, 중국, 한국 이 정도 다섯 개 나라입니다. 네, 그래서, 어, 서구 위주로 엘엠엠이 개발돼서 서구하고 서방국하고 중동국 간의 이 안보, 안보가 이슈가 되고 이게 하이퍼 X한테는, 하이퍼 클로바 X한테는 오히려 기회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아이티 기업의 해외 서버 저장 관련돼서 그 데이터를 미국 정부가 열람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구글이나 아마존의 해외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미국 정부나 사법기관의 접근이 가능하도록 했고요. 이 삼월 달에 발표한 사이버 안보 전략에서, 어, 클라우드 업체, 미국의 안보를 위협, 위협할 때는 클라우드 업체의 리소스에 대한 접근이 가능하다고 했고요. 그래서 미국이 사이버 안보를 강조하면 할수록 그래서 미국, 미국과 종교적이나 이념적으로 대립관계에 있는 중동의 엘엠엠 수요가 한국이나 아시아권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중동의 이 사우디를 포함한 중동 부국 중심으로 자체적으로 엘엠엠 개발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가 엘엠엠 개발을 위해서 이미 엔비디아 반도체 칩 에이치백을 수천 개 이상을 주문을 했습니다. 엘엠엠 개발 완료 국가들하고는 이미 일 년에서 이 년 이상의, 어, 그 시간차의 갭이 존재하기 때문에 최근 미국의 대중동 에이아이 반도체 칩 수출 규제는 국내 엘엠엠 개발 기업의, 어, 수-, 반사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수익화로 보고 있는 데가 비투비 쪽이랑 생성형 에이아이 쪽인데 비투비 클라우드의 네이버 입장에서는 클라우드 사업부가 아까 육천억 정도 매출 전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증가인데 여기서 매출 성장을 예상하고 있고요. 국내 클라우드 시장은 대략 올해 기준 육조 오천억에서 내년에 한 뭐 팔조, 이십오 년에 한 십조 이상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클라우드 시장 일 위 아마존의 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이 위권에서 상당히 그 미미한 경쟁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클라우드 서비스가 이 위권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하이퍼 클로바 X 자체가 한국어 특화 기반의 엘엠엠 거대 모델이기 때문에 보안을 중요시하고 보안을 강조하는 기업에 한해서는 굉장히 기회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삼성전자라든지 케이비금융 같은 보안 우선시대는 대기업 위주로 하이퍼 클로바 X 도입을 활발하게 논의하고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기업 쪽에서 보안이 우선시되는데 하이퍼클로바 X가 우선적으로 도입될 가능성이 높고, 북미하고 이 사실은 사이버 안보 관련돼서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이슬람 중심의 중동 그리고 동남아시아 국가의 하이퍼클로바 X의 엘엠엠 개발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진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월 달에 이미 수주에 성공한 사우디아라비아의 디지털 트윈 플랫폼 구축 프로젝트를 통해서도 비투비 외에 이 비투지 정부향으로도 수주 확대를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이 라인웍스, 한국명 네이버웍스를 통한 일본향 비투비 쪽 클라우드 수요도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본은 아직까지 엘엠엠, 거대 언어 모델에 대한 개발 속도나 디지털 전환 정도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사십오만 개의 라인웍스, 아까 말씀드린 한국명 네이버웍스, 사십오만 개의 이 네트워크 고객망이 하이퍼클로바 X 기반의 클라우드의 강력한 잠재 고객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좀 내용이 길어져서 삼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